모두가 각자의 이야기에서 각자의 시간대를 살아간다. 그러니 긴장을 풀어라 라는 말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충남대학교 의예과의 이십일 학번으로 재학 중인 양정수입니다. 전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는 구리 남양주 센터에서, 이천이십 년에는 일 년 동안 강동센터에서 공부했습니다. 저는 수능을 세 번이나 봤는데 횟수가 늘수록 익숙해지기는커녕 더 떨렸던 것 같아요. 현역 때는 오히려 아무것도 몰랐던 때라 그런지 왠지 잘 볼 것 같다 라는 자신감에 잠도 푹 잤던 것 같은데 이번 수능 때는 수면제를 먹고도 세 시간 정도밖에 못 잤어요. 저 같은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 생각하는데 저는 그 당시에 하루 못 잤다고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 라고 주문을 외우면서 시험장에 들어갔던 것 같아요. 사실 저와 같은 케이스뿐만 아니라 수많은 변수들이 존재할 거예요. 당연히 시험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겠지만 그렇다고 그 하루 때문에 일 년 동안 준비한 시험을 망쳐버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 잘 될 거라고, 그래도 괜찮을 거라고 시험이 끝날 때까지 주문을 외우는 게 최선의 방법인 것 같아요. 어, 솔직히 말하자면 드라마나 영화에서처럼 폴짝폴짝 뛰는 상황은 아니었죠. 요즘은 워낙 합격 예측 프로그램이 잘 되어 있으니까요. 우선 수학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사실 이건 당연한 건데 정말로 수학 성적을 올리는 게 간절하다면 시간을 늘려서 정말 많은 강의를 듣고 많은 문제를 푸는 게 정석이자 최선의 방법인 것 같아요. 추천하고 싶은 방법을 두 가지 정도 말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반복이에요. 여러 강의를 듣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스킬을 익히기 위해 한 교재당 최소 세 번 이상을 풀어야 해요. 그때서야 비로소 다른 문제를 보더라도 그 한 문제에서 배운 방식을 스스로 적용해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문제별 키포인트를 정리해두는 습관을 기르라는 것입니다. 선생님이 강의에서 말씀해주시는 스킬이나 내가 빠르게 찾아야 하는 조건들을 정리해두는 습관을 들이다 보니까 조건을 찾는데 소요 시간도 줄어들고 과목별로 집중해야 되는 포인트들을 효율적으로 익힐 수 있었어요. 다음으로 과탐에 대해 얘기해보자면 우선 과탐은 일 년 동안 엔제를 정말 많이 풀어보는 게 좋았어요. 이때 특정 선생님이나 출제팀의 문제만 푸는 것보다는 여러 선생님들의 문제를 풀어보는 게 좋아요. 엔제를 강의가 있는 문제집과 그냥 풀이용 문제집으로 나눠서 전자는 강의에서 알려준 스킬을 체화하기 위해서 적어도 세 번까지는 풀어보는 걸 진짜로 추천해요. 이런 스킬 체화 단계가 없이 무턱대고 엔제만 푸는 건 항상 내 방식으로만 풀게 되기 때문에 실력을 올리기에는 비효율적인 부분이 많아요. 그리고 과탐은 킬러와 비킬러로 보통 나누잖아요. 저는 이 중에서 비킬러 부분에서 시간을 최대한 줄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킬러의 중요성이야 당연하지만 비킬러에 시간을 할애하게 되면 일 년 동안 아무리 많은 스킬들을 배워도 쓸 시간이 부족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비킬러 부분은 최소 한 달에 한 번씩은 개념을 보려고 노력하고 여러 문제를 풀면서 자주 헷갈리는 선지들을 과목별로 노트에 정리해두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앞에서도 계속 언급했지만 성적 상승의 최고의 방법은 반복이라고 생각해요. 더 구체적으로 제가 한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우선 저는 첫 번째로 문제를 풀 때는 공책에다가 풀고 강의가 있는 문제의 경우에는 강의를 들으면서 선생님들의 풀이나 그 문제에서 알아둬야 할 점들을 교재 하단부에 깔끔히 적어뒀어요. 그렇게 강의를 들은 후에는 에이포 용지로 가림막을 만들어서 제가 써둔 선생님의 풀이를 가려두고 다시 공책에 전부 다시 풀었어요. 이때 문제를 푼 다음에 내가 선생님이랑 어떻게 다르게 풀었는가를 점검해보고 만약 다르게 풀었다면 다시 쌤 풀이로 풀어보는 과정을 거쳤어요. 이렇게 강의까지 합쳐서 총 세 번의 문제를 본 후에는 기억에 너무 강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곧바로 다시 푸는 게 아니라 한 한 달이나 두 달쯤 후에 다른 문제집들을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다시 세 번째로 전체를 다시 풀었어요. 저는 쌤들의 스킬을 가장 많이 체화했던 단계가 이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살짝 기억이 가물가물할 때 쌤은 어느 부분에서 조건을 뽑아내서 빠르고 정확하게 풀었더라? 라는 고민을 가장 많이 하면서 풀었거든요. 이렇게 스스로 세 번까지는 모든 교재의 모든 문제를 풀었고 이후에는 좀 부족하다 싶거나 문제가 너무 좋다 싶은 것들은 수능 직전에 모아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풀었어요. 앞에서 말한 게 결코 빠른 길도 아니고 쉬운 길도 아니지만 의지가 있으나 성적을 올리는 방법을 모르겠다라는 학생들은 정말로 꼭 시도해봤으면 좋겠어요. 이 방법으로는 성적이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니까요. 저는 독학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건 계획을 짜는 것과 멘탈 관리라고 생각해요. 독학은 다른 학원들과 달리 따라가야 하는 강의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 년 동안 커리큘럼을 스스로 짜야 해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우선 각 과목별로 크게 단계를 나눠서 어느 시기에 무엇을 해야 되는지 정해둬야 해요. 예를 들어서 과탐의 경우에는 첫 번째로 개념 강의를 듣고, 두 번째로 수특과 기출문제를 풀고, 세 번째로 엔제를 풀고, 네 번째로 모의고사 풀이를 하고 반복한다. 이런 식으로 큰 흐름을 생각해 두어야 일 년 동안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하는지 막막함을 줄일 수 있어요. 그런 다음 각 단계별로 어떤 선생님의 어떤 강의를 듣고 싶은가를 대충 생각해 두는 게 좋아요. 만약 이 부분에서 결정을 못하겠고 어렵다 느껴진다면 이미 같은 시행착오를 겪어온 잇올 멘토들의 추천을 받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식으로 일 년 계획을 짜는 것과 더불어 매일매일 계획을 세우고 이를 실천해 나가야 하는데요. 주차별 목표는 일요일 날 다음 주까지는 어디까지 해두겠다, 어떤 교재를 마무리하겠다, 이런 걸 목표로 잡으면 되고, 일별 계획은 정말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루에 여섯 개, 일곱 개 정도만 국영수탐까지 모든 과목을 조금씩이라도 공부할 수 있게 계획을 세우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멘탈 관리예요. 저는 사실 처음에 잇올에 왔을 때 멘탈 관리에서 가장 힘들었어요. 아무래도 혼자 앉아있는 시간이 너무 많고 누군가와 내 불안에 대해 얘기할 수 없기 때문에 멘탈이 흔들릴 수 있어요. 이건 정말 겪어본 사람들만 알겠지만 멘탈이 흔들리면 공부하는 게 너무너무너무 어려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하고 싶은 방식은 너무 자기 자신을 고립시키지 말고 대화를 하라는 것이에요. 대화하는 시간이 공부 시간을 침범해서는 안 되겠지만 멘탈이 흔들려서 공부에 집중하지 못하는 것보다는 시간을 내서 좀 마음을 풀어놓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막막함이나 슬럼프, 걱정 같은 감정은 놔두면 곪아서 터지기 쉬워요. 그러니 독학을 성공하고 싶다면 이런 감정들을 누군가에게 털어놓으세요. 저는 재수 때 대형 재수종합학원에서 칠월까지 공부를 하며 내 시간이 너무 부족하고 원하는 수업을 골라 들을 수 없다는 점에 질려가던 중 잇올에 대해 처음 알게 되었어요. 일반 독서실은 강제력이 부족하고 주변에서 같이 열심히 하지 않으면 마인드 컨트롤이 어려울 것 같아서 고민하던 차였는데 잇올은 마치 내가 학원을 만들면 이렇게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 했죠. 그랬기 때문에 재수 때 만족스럽지 않은 결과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삼수 때는 잇올에서 일 년을 보내기로 결정을 했고 그 결과로 이렇게 인터뷰까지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잇올을 다니면서 좋았던 점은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여느 재수종합학원과 달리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정말로 많다는 점이었죠. 재종을 다닐 때는 학원에서 임의로 정해주는 정규 수업을 빠질 수 없고 이에 따른 과제도 만만치 않은 양이었기 때문에 불만이 많았어요. 물론 그 수업의 질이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내가 골라서 듣는 수업이 아니었기 때문에 안 맞는 점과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었죠. 이와 달리 잇올에서는 등원을 한순간부터 하원을 할 때까지 열세 시간 정도를 원하는 인강과 현장 강의를 골라서 듣고 이를 소화시킬 수 있는 시간표를 스스로 세울 수 있었어요. 누군가는 시간이 너무 많지 않으면 지치지 않겠느냐라고 할 수 있는데 삼수 때 일 년 동안 잇올에 다녀본 저로서는 이건 정말 잘못된 생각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의지만 있다면 이 많은 시간은 오히려 기회가 된다고 생각해요. 유명하다, 좋다 라는 평을 듣는 모든 강의를 섭렵할 수 있는 시간이니까요. 이뿐만 아니라 이 강의를 모두 듣고 각 교재마다 최소 세 번씩은 반복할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두 번째로 좋았던 점은 분위기예요. 제일 힘들 때 위로가 되는 거는 내 주변에서 같은 목표를 바라보며 공부하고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내가 흔들리더라도 옆에서 열심히 공부하면 그 기운이 나에게까지 퍼지는 기분이 들었어요. 그리고 집중을 할 때에도 쉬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이동이 제한되기 때문에 주의가 흐트러질 염려가 없죠. 잇올을 다녀본 사람이라면 알지 않을까요? 공부하다가 문득 딱 고개를 들었을 때 백색 소음에 파묻힌 연필 사각거리는 소리, 책장 넘기는 소리가 나고 모두가 책상에 붙은 듯이 앉아서 집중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주변의 어떤 말보다 큰 위로와 힘이 됐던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잇올의 관리 시스템이에요. 물론 다닐 때야 불만도 많았고 짜증도 많이 났지만 지나고 보니까 그랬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던 그 분위기가 만들어질 수 있었던 거 아닌가 싶어요. 잇올이 가장 앞세우는 부분인 만큼 관리가 소홀해지지 않을까라는 걱정은 할 필요가 없어요.
네 번째는 잇올 장학제도의 수혜자로서 올키반 혜택을 빼놓을 수 없죠. 아무래도 오랜 기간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에 따른 엄청난 비용은 어느 정도 스트레스 요인일 수밖에 없었어요. 특히 제가 다니던 재수종합학원은 한 달에 교재비를 제외하고도 학원비만 약 이백만 원을 웃돌았어서 이와 비교를 했을 때 잇올에서는 더 만족스러운 생활을 하면서 더 적은 학원비를 내는 점이 꽤나 만족스러웠어요. 게다가 공부를 하는 만큼 장학 혜택이 주어졌기 때문에 공부 자극도 많이 된 것 같아요. 또한 다소 길 수도 있는 일 년이라는 기간 동안 질리지 않았던 것도 이 제도의 역할이 크다고 생각해요. 매달 있는 공식 모의고사를 기준으로 현재 내 학습 상황을 파악하고 느슨해지지는 않았는가 점검할 수 있었으니까요. 저는 앞으로 저한테 충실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냥 당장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이것저것 해보는 게 목표예요. 너무 오랫동안 한 가지만 바라고 살아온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는 나중에 돌아봤을 때 후회 없게 살고 싶어요. 정말 많이 힘들 거예요. 잊혀지는 것 같은 기분, 미래에 대한 불확실함, 수많은 걱정과 불안들이 문득문득 생각을 비집고 들어오겠죠. 끊임없이 좋은 생각만 하려고 노력하고 버티다가 어느 순간 그 노력조차 너무 버겁고 지쳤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위로가 됐던 말을 해주고 싶어요. 오바마는 오십오 세에 은퇴했지만 트럼프는 칠십 세에 시작을 했듯 모두가 각자의 이야기에서 각자의 시간대를 살아간다. 그러니 긴장을 풀어라 라는 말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이상으로 행복한 의사가 되고 싶은 양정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